돈의 집중력을 높여주는 명상. 어떠한 방해도 받지 않고 편안하게 앉거나 누울 수 있는 조용하고 평화로운 장소를 찾는 것으로 시작하세요. 코로 몇 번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폐에 공기를 채우고 여러분의 몸에 있는 긴장이나 스트레스를 놓으면서 입으로 천천히 숨을 내쉬어 보세요. 천천히 깊게 숨을 쉴 때 마음이 편안해지도록 하고 마음에 있을지도 모르는 생각이 걱정을 놓으십시오. 호흡에 집중할 때 몸 전체를 따뜻함과 긍정으로 가득 채우며 둘러싼 아름다운 황금빛을 상상하세요. 이 빛이 여러분의 머리 꼭대기에서 발끝까지 통과하도록 하고 자신이 지나가는 순간마다 점점 더 편안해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이제 가장 깊은 욕망과 필요에 관심을 가져보세요. 당신은 인생에서 진정으로 무엇을 원합니까? 행복하고 성취감을 느끼고 풍요로움을 느끼기 위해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러한 욕망과 욕구가 수면 위로 떠오를 수 있도록 허용하고 이미 그러한 욕구가 있는 자신을 상상해 보십시오. 부와 풍요에 둘러싸여 당신이 번창하는 데 필요한 모든 자원과 기회를 가지고 당신이 원하는 삶을 사는 당신의 모습을 보세요. 이 풍부한 상태에서 자신을 시각화할 때 그것과 함께 오는 기쁨과 감사를 느껴보세요. 이러한 감정들이 여러분을 가득 채우고 바깥으로 발산하도록 하여 삶에 훨씬 더 많은 풍요와 긍정을 끌어들입니다. 목표를 달성하는 것을 방해할 수도 있는 제한적인 믿음이나 잠재의식의 차단을 해제하세요. 이 블록들을 무거운 무게로 상상해 보세요. 그리고 숨을 쉴 때마다 여러분이 자유롭고 방해받지 않을 때까지 하나씩 놓아주는 자신을 보세요. 내면과 여러분 주변 세계 사이의 정렬과 조화에 집중하세요. 자신을 우주와 그 모든 풍요와 연결된 더 큰 전체 중 일부로 보세요. 이 연결의 에너지를 통해 흐르는 것을 느끼고 이 연결을 통해 쉽고 자연스럽게 부를 끌어낼 수 있다는 것을 알아두세요. 삶에 이미 존재하는 모든 풍요와 기회, 그리고 아직 오지 않은 모든 부에 대해 감사를 표하세요. 현재의 모든 것과 현재의 모든 것에 대해 깊은 감사와 감사를 느끼도록 하세요. 여러분이 이 명상에서 나올 때 여러분 안에 힘겹고 자연스럽게 끌어내는 힘이 있다는 그것을 알고 새로운 에너지와 긍정의 힘을 느껴보세요. 종일 이 감정을 가지고 다니세요. 결코 가능하다고 생각하지 않았던 방식으로 풍요가 여러분의 삶으로 흘러 들어가는 것을 보세요. 풍요와 긍정의 사고방식을 기르는데 초점을 맞추어 보세요. 부족함과 부족함에 연연하지 말고 여러분의 삶에 이미 존재하는 풍요와 아직 오지 않은 풍요에 집중하세요. 이것을 한 가지 방법은 감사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감사해야 할 모든 것들이 아무리 작아 보일지라도 그것들을 반성하기 위해 매일 몇 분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아마도 여러분은 화창한 날, 맛있는 식사 또는 친구의 친절한 말에 감사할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그것과 함께 오는 감사와 감사를 진정으로 느끼도록 하세요. 풍요의 사고방식을 기르는 또 다른 방법은 여러분이 삶에 끌어들이고 싶은 것에 대한 명확하고 구체적인 의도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부와 풍요를 단순히 시각화하는 대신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 정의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당신은 어떤 종류의 부를 끌어들이고 싶습니까? 그것은 경제적인 부인가요? 아니면 여러분의 관계 건강 또는 정신적인 삶의 부인가요? 당신의 의도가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하고 이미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당신 자신을 시각화하세요. 여러분의 의도를 묵상할 때 우주로부터 지도와 영감을 받는 것에 개방적이어야 합니다. 때때로 부와 풍요의 길은 여러분이 기대하는 것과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기회와 아이디어에 대해 개방적이고 수용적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상을 일상의 일부로 만들면서 계속해서 규칙적으로 명상을 연습하세요. 다른 기술과 마찬가지로 부와 풍요를 끌어내는 능력은 연습과 일관성이 필요로 합니다. 여러분이 매일 몇 분씩 명상하든 더 긴 시간 동안 명상하든 여러분의 삶에 우선순위를 두고 여러분이 결코 가능하다고 생각하지 않았던 방식으로 풍요가 여러분의 삶으로 흘러 들어가는 것을 지켜보세요. 부와 풍요를 끌어내는 힘은 이미 여러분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명상의 실천과 풍요의 사고방식, 함양을 통해 여러분은 내면의 잠재력을 일깨우고 여러분의 욕망을 현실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명상의 실천은 여러분의 삶에 부와 풍요를 끌어들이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풍요의 마음가짐을 기르고 명확한 의도를 세우고 감사를 실천함으로써 무한한 잠재력을 이용할 수 있고 여러분을 향해 쉽고 자연스럽게 부를 끌어낼 수 있습니다. 부와 풍요로 가는 길이 항상 간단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기회와 아이디어에 대해 개방적이고 수용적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규칙적인 연습과 일관성을 통해 여러분은 내면의 잠재력을 일깨우고 욕망을 현실로 드러낼 수 있습니다. 삶의 부와 풍요를 끌어들이려고 한다면 명상을 여러분 일상의 일부로 만드는 것을 고려해 보세요. 의도를 시각화하고 풍요로운 마음을 기르고 감사를 규칙적으로 실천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시간과 연습으로 망을 표현하고 풍요롭고 번영하는 삶을 만들기 위해 명상의 힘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